안녕하세요. 안산 신축 빌라 매매 분양 전문 안산 착한아빠입니다. 오늘은 가격 싸고 밝고 트인 오 층 투룸 분양하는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거실 전망이 아주 좋은 집이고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는 넓은 공간, 거실 주방이 분리형 구조, 화장실도 아주 넓게 나왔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과 넓은 싱크대, 냉장고 자리도 넓게 나온 집입니다. 주방에 넓은 베란다가 있어서 조금 더 편할 전망 좋은 오 층 집. 이 인, 삼 인 가족이 살기에 충분해 보입니다. 방이 총 두 개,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옵션, 안방이 아주 넓습니다. 옥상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는 오 층 투룸 빌라는 흔치가 않습니다. 맞벌이, 신혼부부가 살기에 가장 좋을 조건. 작은 방도 넓었고 전망이 아주 좋았습니다. 이 집은 답답하지 않고 밝고 트인 오 층 집을 찾고 있는 분들께는 다시 없을 좋은 기회로 보입니다. 거실 앞 넓은 테라스도 이 집의 가장 큰 특징. 쓰임새가 많고 전망도 너무 좋습니다. 어떠신가요? 깔끔한 인테리어, 가격 싸고 밝은 오 층 투룸 신축 빌라를 찾고 있는 분들은 서둘러 보세요.